마음이 밝아지는 것 같고 어, 그냥 편안한 느낌이 든다고 할까요? 예, 이래도 능률이 많이 늘어나고 있어요.
꽃 소비 둔화로 인해서 화훼 농가의 어려움을 많이 겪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희 시에서는 시장님과 함께하는 일 테이블 일 플라워 운동을 전개하고 있습니다.
그나마 시즌이라 조금 장사가 됐었는데 끝나고 나니까는 김영란법을 동반해서 진짜 너무 체감적으로 심각해요 지금. 음, 이 상태로 간다면 꽃집들이 많이 문 닫겠죠.